그런데 이렇게 골다공증이 일단 생기면은요, 이 골다공증 치료제는 뼈의 대사를 느리게 만들어서 외부에 자극이 있을 때 이 턱뼈가 녹게 되는. 네, 안녕하세요. 치아리더의 김현종입니다. 십이월까지요, 여러분들이 다 급하게 직장 다니신 분들은 했던 거 바로 건강검진이죠. 이 건강검진에서요, 사십 세하고 육십오 세에 꼭 하는 바로 골다공증 검사입니다. 오늘은 바로 골다공증과 치과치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오십 세 이상에서 이 골다공증으로 진단되는 환자분이 약 한 이십이 점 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이 골다공증이 더 많이 있는데요, 삼십칠 점 삼 퍼센트나 골다공증 진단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여성분들이 이렇게 골다공증이 많이 일어나는 경우는요, 일단은 남자분보다는 평균적인 골밀도라는 게 일반적으로 좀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뼈가 좀 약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호르몬 이유가 있어요. 이제 여성 호르몬들이 이 골밀도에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남자분보다는 여자분들이 골다공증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골다공증이 일단 생기면은요, 잇몸병이 생기는 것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요, 치아를 받치고 있는 잇몸뼈가 튼튼해야 되는데요, 뼈의 단단함이 줄어들어서 결국은 치아가 흔들리게 되고 빠지게 되는 그런 것들, 염증들이 쉽게 일어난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플란트 치료도 역시 어려워지는데요, 그 이유는 임플란트를 잇몸뼈에다 심고 나면은요, 임플란트하고 뼈가 백 퍼센트가 다 붙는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한 삼십 퍼센트 붙었다가 기능을 하면서 임플란트와 뼈가 아주 유착이 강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은요, 이 임플란트를 받치고 있는 잇몸뼈 역시 약해질 수뿐이 없기 때문에 임플란트와 골다공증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하겠습니다.
심하신 분들은 임플란트를 못 받는 경우도 혹시 있어요?
심한 분들? 못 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치료하는 그 방법을 약간 다르게 합니다. 임플란트 식립 사이즈, 얼마만큼 이 뼈와 임플란트가 붙을 기간을 정하는지, 이런 여러 가지를 일반적인 환자분들과는 다르게 수술 계획을 세우고 잇몸을 열지 않고 하는 임플란트 수술이나 뼈에 아니면 잇몸에 상처를 덜 주는 그런 방법으로 임플란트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저희가 치과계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약인데요. 이 골다공증 치료제는 뼈의 대사를 느리게 만들어서 외부에 자극이 있을 때 이 턱뼈가 녹게 되는, 즉 골괴사가 일어나는 문제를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골다공증이 있어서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임플란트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어떤 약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먹는 약도 이 주에 한 번, 삼 주에 한 번 굉장히 다양하고요. 또 주사제로 치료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치료받는 방법에 따라서 골괴사가 일어나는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결국 어떤 약으로 어떤 간격으로 치료받는지를 일단 일 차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 우리가 장기간 치료를 받았다 그러면 이 임플란트를 치료를 위해서 휴지기를 갖는 것을 많이 권고하고 있습니다. 에이디에이, 미국 치과의사협회나 미국 구강외과 협회 같은 데에서는요, 사 년 이상 치료를 받았다고 하면 두 달 정도의 이 약물에 대한 휴지기를 갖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다공증이 있으시다면은요, 아, 뭐 치료를 못한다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요. 치과 선생님과 일단은 먼저 상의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다양한 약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약물을 선택해서 치료를 받는 것도 필요하고요. 이 임플란트나 치과 치료를 위해서 이 약을 쉬는 휴지기에 대한 그런 기간도 상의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골다공증과 치과 치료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알으셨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잘 치료하면 임플란트나 치과 치료 안전하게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치아리더의 김현종이었습니다.